최근 과학자들이 당나라 멸망의 배경에 기후변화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스위스 바젤대학교와 영국 케임브리지대학교, 중국과학원과 란저우대학교 등 국제연구팀은 지난해 12월 26일 중국 당나라가 서기 907년 막을 내리는데 기후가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분석해 발표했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 지구와 환경 최신호에 실렸는데요. 기후과학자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1200년 전 당나라 당시의 기후변화를 복원해 사회 정치적 변혁에 기후가 미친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당시 당나라의 북부, 오늘날 몽골 국경과 인접한 황허 유역은 고대 동아시아 국가들의 농업, 정치, 경제 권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지였는데요. 비옥한 토지, 소금, 목초지에 대한 접근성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당나라가 북방방어를 위해 군대와 곡물을 집중 배치한 전략적 요충지이자 동시에 농업 생산과 군량 공급의 핵심 지역이기도 했습니다. 연구진은 재구성한 수문 지표를 근거로 8세기 후반부터 9세기 중반까지 이곳 황허 지역에 여러 차례 극단적 재해가 발생했다고 밝혔는데요. 오랜 가뭄이 이어지다 갑작스러운 집중호우가 발생하고 황허의 잦은 범람은 농경지와 군사시설을 동시에 파괴했습니다. 당나라는 가뭄에 강한 조를 주로 재배해왔지만 인구 급증에 따라 점차 밀과 쌀 중심의 농업으로 전환했는데요. 특히 농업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 이모작 등 집약적 농업 방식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습니다. 하지만 9세기 말부터 10세기 초 기온이 낮아지고 건조해지는 기후변화가 발생하자 당나라의 주력 농업이었던 밀과 쌀은 물 부족으로 수확량이 대폭 감소하고 이로 인해 발생한 식량 부족은 북방 국경을 방어하는 수만 명의 병사들의 식량 보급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당나라는 병사들의 식량 보급을 위해 황허 동부와 남동부 유역에서 태원이나 성주를 지나는 수백 킬로미터 거리의 보급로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문제는 차가 없던 당시 운송은 인력과 가축이 담당했는데요. 가뭄이 지속되자 보급로 주변에서 인부들이 마실 물과 가축에게 먹일 사료를 구하기가 어려워졌고 가뭄 기간 중 발생한 급격한 홍수에 주요 교차로와 보급기지들이 침수되거나 파괴되는 등 기후변화로 인해 나라의 안보가 흔들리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식량 공급망이 무너진 북방 지역의 군대와 주민들 사이에서 크고 작은 반란이 일어나 884년 황소의 난과 같은 거대한 사회적 혼란으로 이어졌는데요. 결국 907년 당나라는 멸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당나라는 가뭄에 강한 조 대신 가뭄에 취약한 밀과 쌀 등 기후에 맞지 않는 작물을 선택함으로써 스스로 식량 체계를 취약하게 만드는 우를 범했습니다. 그 결과 기후변화라는 외부 압력이 가해졌을 때 제국의 생명선인 보급망마저 버티지 못하고 끊어지며 몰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환경적 문제들이 사회 불안정을 일으킬 수 있고 이러한 변화가 사회의 실패 가능성을 높인다는 점을 분명히 했는데요.
거대한 제국을 무너뜨리는 건 단 한 번의 재난이 아니라 재난을 견딜 수 없는 사회구조를 만들고 이런 선택이 누적되어 결국 몰락한다는 것입니다. 즉, 기후변화 자체보다 더 위험한 것은 변화에 맞지 않는 시스템을 채택하고 그대로 유지하는 일인데요. 과학자들이 되살려낸 1000년 전의 기후는 현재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기후는 항상 변해왔고 그 변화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역사를 갈랐다고 말이죠.